오피스텔 월세, 전세 계약했는데 집주인이 전입신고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럼 못하나요? 할 수 있습니다. 월세든 전세든 보증금이 있다면 대항력을 갖기 위해서라도 전입신고는 꼭 해야 됩니다. 간혹 오피스텔을 주택이 아닌 업무용으로 등록해서 세를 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해버리면 오피스텔을 주택으로 봐요. 그럼 집주인은 세금 혜택 받던 것들을 다시 토해내야 되니까 전입신고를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합니다. 다만 임차인의 전입신고는 집주인이 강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집주인은 이런 계약을 할 때 상당한 리스크를 가지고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그렇다고 임차인이 전입신고를 진행하지 않으면 추후에 경매 등으로 문제가 생길 때 점유 그리고 전입신고를 하면 생기는 대항력이 없어서 선순위로 돈을 돌려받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위험으로 인해서 업무용 오피스텔의 주거용 임대차는 다른 호실에 비해서 비교적